너른 바당이 금밭이 있죠. 소라 전복 고분자기 우미 미역도 때대민 너기 지어낸 벌거벗어 우릴 반겼죠. 씨 뿌리지 않아도 검질 매지 않아도 불평 없이 우릴 반기주 해녀들 내 바당이랜 심술 부려도 그냥 무섬죠. 씨 뿌리지 않아도 검질 매지 않아도 불평 없이 우릴 반기주 해녀들 내 바당이랜 심술 부려도 그냥 무섬죠. 절소리 내멍 노래 엉어 미소 짓고 있죠. 씨 뿌리지 않아도 검질 매지 않아도 불평 없이 우릴 반기주 해녀들 내 바당이랜 심술 부려도 그냥 무섬죠. 절소리 내멍 노래 엉어 미소 짓고 있죠. 고마운 바다 우리 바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미술대전 아, 서예 부문의 초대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아, 소정 김선영입니다. 아, 이번 우리 이 전시는 아, 문화예술재단의 해녀 작품 공모전에 선정이 돼서 우리 제주 해녀들의 아, 삶의 모습, 또한 어, 척박한 땅에서 보물의 섬으로 일궈낸 우리 해녀 어머니들의 이야기를 주로 다뤘습니다. 아, 어머니들의 삶과 또 물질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문학적인 부분을 아, 서예로 각종 서체에 맞게 글씨를 이제 구상해서 필법으로 이렇게 다룬 전시입니다. 아, 이번 전시를 통해서 우리 저희 제주 어머니들이 겪었던 그 삶을 통해서 우리 후세대에 사는 저희들이 조금 더 그분들의 본을 받아 강인한 정신과 이제 불굴의 의지로 지금 현 세대도, 현 세대도 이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나 이런 가르침을 줍니다. 아, 이번 전시를 통해서 우리 제주도 전체의 많은 도민들이 우리 같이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많이 참석해 주셨고요. 이제 각 신문 보도를 통해서 이제 이번 전시를 일부러 보러 오신 분들도 계시고, 이 전시를 통해서 어머니를 같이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같이 마-, 가슴 속에 있는 그런 한스러움과 아, 지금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그런 연민으로 함께한 전시라고 감히 생각드립니다. 이 전시는 아, 첫날은 융합예술로서 각종 가야금 연주와 현대무용을 합쳤으며, 또한 아, 이 두 번째, 세 번째 날에는 우리 제주, 제주도의 도민들 상대로 이제 명언과 명시도 써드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현, 현장 퍼포먼스를 통해서 도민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하는, 결코 서예라는 것이 어렵지 않고 이제 서예라는 것에 제주 우리 해녀들의 그런 같이 융합된 그런 아름다움으로 승화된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시가 또 다시 이어지고, 그걸 통해서 우리 조상, 우리 선조들의 삶의 방법이나 또 척박했던 이런 삶 속에서 그들이 이겨낸 강인한 정신을 본받는 그런 전시로 거듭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